국내 주식을 할 때와는 달리 해외 주식을 할 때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. 바로 수수료인데요. 기본적으로 해외 주식 거래 수수료는 0.25%로 매우 높기 때문이죠. 그래서 증권사별로 진행하는 수수료 이벤트를 비교해 볼게요. 2025년 현재 기준으로 비교해 보았을 때 증권사별로 수수료 이벤트가 있는 경우에 우대 수수료와 이벤트 종료 후의 거래 수수료까지 정리해 두었습니다. 현재 기준으로 해외 주식의 가장 좋은 증권사는 메리츠증권입니다. 우대 수수료 0% 기간도 길고 이벤트 종료 후에도 0.07% 수수료를 평생 제공하기 때문이죠. 미래에셋증권과 한국투자증권도 거래 내역이 있다면 수수료 혜택을 계속 연장시켜주는 사실상 평생 혜택을 제공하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요. 토스증권은 최근에 해외 주식 수수료를 0.01%로 낮췄습니다. 따로 이벤트를 진행하진 않지만 기본 수수료가 꽤 낮죠. 결론적으로 저는 최근에 해외 주식 시작하는 사람들에겐 메리츠 증권을 추천하고 있습니다. 투자를 한다면 장기 투자를 추천하는데 장기 투자를 할 거라면 평생 혜택을 제공하는 증권사가 제일 좋기 때문이죠. 해외 주식 중 살만한 종목 분석은 차차 하나씩 업로드할 예정입니다. 감사합니다.